자, 합집합 원소의 개수를 볼 텐데 집합 A와 집합 A와 집합 B가 있을 때 A와 B, 얘가 A라는 집합이 있고 B라는 집합이 있어. A 합집합 B라는 거는 이만큼 전부 다, 전부 다를 A 합집합 B라고 했으니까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일단 A에서 B를 더해. 일단 A에서 B를 더하면 A의 원소가 이만큼이야. 왼쪽 거. B의 원소가 이만큼이야. 이만큼을 더하고 나면 교집합 부분은 원래는 한 번을 세야 되는데 두 번을 셌으니까 마지막에 한 번을 더 빼줘. 교집합을 A에서도 세고 B에서도 셌으니까 한 번 더 빼가지고 한 번만 세게 만들어주자는 뜻이야. 그래서 이게 A 합집합 B 구하는 공식이야. A 합집합 B는 원소의 개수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마이너스 N A 교 B로 하자고. 세 개짜리가 이제 얘는 첫 번, 두 번째 거는 A와 B와 C가 있을 때 세 개 합집합을 구할 거야. 세 개 합집합을 구할 때도 A 합집합 B 합집합 C가 있다. 얘는 A에서 B를 더하고 B에서 C를 더해. 그 다음에 일단 교집합 빼볼게. N A 교 B, N B 교 C, N C 교 A를 빼. 그리고 나서 식을 볼까? 지금 A 합 B 합 C를 했으니까 A하고 B하고 C를 더했어. 더, 더해서 A 교집합 B랑 B 교집합 C랑 다 빼줬잖아. 근데 문제가 누구냐면 얘야. 지금 빨간 부분, 요 부분이 문제야. 요 부분을 몇 번 셌냐 하면 얘는 한 번, 두 번, 세 번 셌어. 빨간 부분을. 빨간 부분을 세 번 센 다음에 A교 B에서 뺐고 B교 C에서 뺐고 C교 A에서 뺐으니까 세 번을 더하고 세 번을 뺐으니까 이 빨간 부분은 한 번도 안 세게 된 거잖아. 그래서 얘를 마지막에 더하기를 해줘야 돼. A교, B교, C 한 번은 세야 되니까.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게 세 개짜리 합집합 구하는 공식이야. 얘는 엔에이 더하기 엔비 더하기 엔씨에서 빼기 교집합을 다 빼줘. 교집합은 한 번, 원래는 한 번씩만 세야 되는데 여러 번 센 애들이 있으니까 C 교집합 A를 빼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세 개짜리의 교집합을 세 번 빼고 세 번 더하고 세 번 뺐으니까 통으로 다 날라가 버렸으니까 얘를 한 번 더해서 답을 구해주자는 뜻이야. 그래서 합집합 원소의 개수 공식은 일단 기본으로 알아야 돼. 실제 근데 문제 풀 때는 얘를 이용하는 문제보다는 그림으로 그려서 푸는 문제가 많은데 그래도 공식은 알고 있어야 되니까 공식 두 개 다 기억하자.